정자는 수컷이 만든 작은 세포입니다. 주로 만들어진 생식기관, 물, 혈장 및 점액, 또한 오에서 이십오 칼로리를 포함하고 있으며 이즈, 소량의 필수로 구성됩니다. 칼슘을 포함한 영양소, 수컷은 수백만 개의 세포를 생산합니다. 매일, 그것은 단지 하나만 필요합니다. 계란을 비옥하고 생명을 만듭니다. 인간 정자가 보입니다. 예. 하지만 당신이 A, 현미경, 정자는 정말 작습니다. 과학자들은 일반적으로 다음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공부할 때 세 부분을 따릅니다. 현미경으로 정자 세포, 정자 머리에는 염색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엔에이 재료입니다. 염색체, 일반적으로 인간 정자 세포와 인간 계란 세포는 각각 이십삼을 함유한다. 염색체, 정자와 계란이 이것을 결합할 때 사십육 위 배아세포를 초래합니다. 염색체, 정자의 머리를 덮는 것은 캡입니다. 아크로솜이라고 합니다. 아크로좀에는 도움이 되는 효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자는 바깥쪽 껍질을 관통합니다. 계란, 머리 모양은 중요합니다. 정자의 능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의 외부 표면을 관통하십시오. 그것을 수정하는 계란, 정자의 중간 부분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토콘드리아 생산 에너지. 이 특수 구조는 다음을 제공합니다. 정자 세포의 필요 한 에너지, 이동하다. 정자 꼬리가 가장 복잡합니다. 천 개 이상의 구조, 기능과 관련된 단백질. 삼백 년 전에 과학자들은 설명했다. 정자 이야기는 대칭으로 흔들리고 있습니다. 뱀과 같은 패턴 삼 차원 현미경의 출현, 가장 최근의 연구에 따르면 이를 보여주었습니다. 정자는 대신 회전하여 움직입니다. 수영, 정자는 거의 시추하는 것처럼 보였다. 주변 유체로. 새로운 쓰리디 측정은 큰 단계입니다. 정자 움직임을 이해하는데 앞으로 그러한 연구는 진단에 알릴 수 있습니다. 인간 불임의 치료, 정자 형태. 정자는 무엇입니까? 형태는 의 모양을 나타냅니다. 뭐.
리 크기와 머리를 포함하는 정자, 디엔에이 함량 및 피스 모양 및 꼬리의 구조. 정자는 크기를 기준으로 틀린 것일 수 있습니다. 머리가 여분의 머리를 가진 머리와 머리나 꼬리가 없습니다. 다른 정자 결함으로는 구부러진 것입니다. 꼬리, 코일 꼬리, 그루터기 꼬리와 꼬리가 없는 것. 올바른 위치 테라의 첨부, 동물원의 정자가 증가하는 것입니다. 비정상 정자의 농도, 만 정액. 이 상태는 정자일 때 진단됩니다. 비정상적인 형태는 에이위 구십육을 초과합니다. 사람의 총 정자 샘플 형태는 다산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정자는 특정 모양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계란으로 여행하고 할 수 있습니다. 계란의 외부층에 침투하십시오. 비정상적인 정자 형태를 가진 대부분의 남성, 여전히 아이를 아버지할 수는 있지만 임신을 달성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다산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